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오늘의 기도. 하늘나라를 생각하는 하루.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절. 신앙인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삶입니다. 땅에 속한 오늘도 하늘나라를 생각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땅에 매여 살다가 마지막 때 갈 바를 몰라 후회하고 고통스러워할까 두렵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살다가 떠날 때는 더 잘 떠나기를 바랍니다. 잘 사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보여준 삶을 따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달동네 판잣집에서 널찍한 새 아파트로 이사가는 자의 감격과 기대를 안고 천국 본향을 향하게 하옵소서. 인생이 해석되고 가야 할 곳이 명확할 때 떠나는 것이 어렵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항상 내가 돌아가야 할 곳, 하늘나라를 생각하며 땅의 것을 부러워하거나 아쉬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의 마지막 순간이 정말로 기쁘고 감사한 천국 환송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